한번 고! 안녕하세요, 임시완입니다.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뭘 하시나요? 제가 나온 드라마나 영화, 화보 이런 걸 보시면서 스트레스를 푸신다고요? 그렇다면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물론 제 영상이나 사진을 보시는 것도 좋지만 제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월요일 밤이 됐네. 거봐, 오늘 시간 금방 갈 거랬지? 정신없이 있다 보면 내일도 금방 지나갈 거야. Good night. 이제 갤럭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저의 셀럽 알람을 다운받아 보세요. 그럼 여러분의 복잡하고 고된 하루가 조금 더 편안하고 단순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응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갤럭시에서 만날까요? 안녕!